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구 질환 중에서 날파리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어가 생소하시죠? 날파리증. 우리가 이제 여름에 보면 막 그 날파리, 하루살이 이런 것이 눈앞에 아른거리면은 굉장히 성가시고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실체가 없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눈앞에 그런, 날파리랄지, 모기나 파리 이런 것이 있지 않은데, 이 자각적으로 그런 증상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의 병명은 비문증이라고 그랬습니다. 날 비자, 모기 문자, 증상할 때 증자죠. 그래서 눈앞에서 모기가 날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증상을 느낀다, 그런 얘기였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우리가 의학적으로 보면 초자체라고 하는 거죠. 초자체, 우리 눈의 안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유리체, 또 초자체라고 하는, 우리 참치집에 가면은 그 하얗게 얼어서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초자체에 혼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투명해야 되는데 거기에 혼탁이 발생해서 그 그림자가 이제 망막에 맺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심하다면은 그게 뭐 어떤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포도막염이나 이런 걸 의심해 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보통 우리 이제 한의학에서 이 간장이나 신장, 뭐 간신의 허약이다. 우리가 한의학에서 간이나 신이라고 하는 건 음액을 보관하고 보존하는 그러한 장기로 보는데요. 그러한 장기에 있는 음액이나 진액이 허손돼서 말라서 혼탁이 생긴다. 그렇게 되면 이제 시력도 떨어지고, 보통 이제 노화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성가시고 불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증상이 있다면 한의원에 가셔서 꼭 상담하시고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